하이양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여행지에서 할 수 있는 초간단 메이크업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저처럼 이렇게 여행지 오신 분들이나 아니면 초간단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오늘은 여행할 때 들고 오기 너무 좋은 코링코의 브러쉬 소개도 같이 들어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까요? Go go! 오늘은 제가 지금 여름 휴가에 와 있기 때문에 초간단 메이크업으로 하고 나가려고 해요. 짠! 요 코링코 브러쉬 세트 이용해서 한번 해줄 거예요. 이게 여행 다닐 때 갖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에서 보여드리는데, 짠! 이쪽 면은 이렇게 좀 부피가 큰 파우더나 블러셔, 쉐딩을 할 수 있는 브러쉬가 들어있고, 반대면에는 이렇게 작은 노즈 쉐딩 아니면 아이섀도우, 아이라인 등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작은 브러쉬들이 3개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요즘 같은 휴가철에 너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이 아이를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넓은 부분 이용해서 얼굴 전체적으로 파우더를 한번 발라줄게요. 이게 인조모인데도 되게 부드럽게 따갑거나 하지 않더라고요. 비건 브러쉬지만 천연모만큼 부드러워서 진짜 따가움 없이 너무 골고루 잘 발리고, 이렇게 휴대하기가 너무 간편해서 여행 갈 때 막 브러쉬 바리바리 챙기려면은 부피 차지도 많이 하고, 이게 또 여행 갈 때 잘못 담아오면은 브러쉬 모도 막 꺾여가지고 못 쓰잖아요. 근데 얘는 이렇게 뚜껑도 딱 있고 너무 사용하기가 편해서 이거 하나만 딱 들고 오면은 부피를 훨씬 줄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아이입니다. 그리고 얘 요거를 돌려서 딱 올리면 브러쉬 모가 요 안으로 쏙 들어가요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뚜껑을 똑 닫고 내려주면 이렇게 모가 삐져나오거나 꺾이지 않고 깔끔하게 다 완벽하게 이렇게 닫힙니다. 그 다음에는 색조 메이크업은 요 팔레트 하나로 끝낼 거예요. 이렇게 열면 다이어리처럼 생겼어요. 너무 귀엽죠? 이 컬러로 블러셔 먼저 해줄게요. 아까 사용했던 똑같은 요 브러쉬에 이렇게 붙여서 털어준 다음에 블러셔 먼저 해줄게요. 오늘은 초간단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최대한 간소화해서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.
이렇게 블러셔 해줬고 이 아이 브러쉬 중에 가장 넓은 브러쉬 사용해가지고 노즈 쉐딩이랑 eye hole에 음영 살짝 넣어줄게요. 이게 쉐입이 딱 노즈 쉐딩하기 좋은 쉐입이에요. 너무 두껍지도 않고 너무 얇지도 않아서 자연스럽게 눈썹이랑 눈두덩이까지 음영 넣어줄게요. 그리고 다음에는 방금 사용했던 이 브러쉬를 살짝 이렇게 털어낸 다음에 이 팔레트에서 가장 밝은 이 핑크 피치 컬러로 눈두덩이에 넓게 베이스 깔아줄게요. 그 다음에는 이 블러셔로 사용해줬던 컬러 똑같이 이 브러쉬에 묻혀서 충분히 털어준 다음에 한 번 더 컬러감 넣어줄게요. 이게 진짜 인조모 같지가 않아서 너무 부드러워요. 요즘에는 인조모도 너무 잘 나와서 굳이 꼭 천연모를 찾아서 쓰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중간 사이즈 아이 브러쉬 사용해서 이 컬러로 쌍꺼풀 라인에 음영 넣어줄게요. 이렇게 묻힌 다음에 여기서 양 조절하고 충분히 털어주시고 쌍꺼풀 라인에 음영 넣어줄게요. 다음에는 납작하고 제일 작은 브러쉬 이용해서 같은 컬러로 언더에도 음영 넣어줄게요. 언더에도 음영 넣어줬고 방금 사용한 이 조그만한 브러쉬로 애교살 그림자 한번 넣어줄게요. 아까 사용했던 이 납작한 브러쉬로 눈 끝에 꼬리만 살짝 빼줄게요. 밖에 야외 활동하다 보면은 더워서 자칫 잘못하면 아이라인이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아이라인을 생략하고 이렇게 섀도우로 꼬리만 좀 빼주는 게 더 낫더라고요. 오늘은 초간단 메이크업이니까 자연스럽게 언더 삼각존 음영까지 넣어줄게요. 반대쪽도 똑같이. 네, 이렇게 초간단 메이크업은 끝이 났고요. 헤어를 후딱 정리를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헤어까지 좀 정리를 하고 왔는데요. 어차피 밖에 날이 덥기 때문에 고데기를 아주 공들여 해봤자 1분 만에 풀려버리는 머리라 따로 뭐 웨이브를 넣거나 하진 않았고 그냥 대충 쓱쓱 펴주기만 했고요. 오늘 이렇게 좀 초간단 메이크업을 한번 보여봐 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나요? 저처럼 이렇게 놀러 오거나 여행 와서 간단하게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평소에 데일리에 나는 너무 풀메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 싶으신 컨텐츠는 댓글로 마구마구 달아주세요.